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가져다주는 크리스마스의 상징과도 같은 산타클로스. 여러분도 어린 시절 산타클로스의 존재를 믿으셨나요? 어른스러움을 지향하지만 속은 순수한 아이돌 타치바나 아리스가 산타의 존재를 믿으며 일부러 어린아이의 모습을 보여주거나 표현은 서툴지만 상당히 어른스러운 생각을 지닌 마카베 미즈키가 산타에게 진지한 편지를 쓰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들의 귀여움에 미소를 짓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이마스 세계에는 산타클로스가 실제로 존재합니다. 아이돌 하나하나 집중적으로 소개해드리는 알아봅시다 아이돌 특별편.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돌은 이브 산타클로스입니다. 이브 산타클로스는 모바마스 대망의 첫 이벤트인 별이 내리는 크리스마스에 상위 보상카드로 처음 등장하였고 이름으로 보나 외모로 보나 산타클로스입니다. 개성과 기행으로 유명한 패션 타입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산타도 컨셉이 아닌가라고 생각될지도 모르지만 출신지가 산타클로스 협회에서 지정한 고향인 그린란드라는 점과 취미가 굴뚝찾기이며 결정적으로 산타클로스의 활동을 보여주면서 컨셉이 아니라 리얼이라는 것을 어필하기도 했습니다. 산타클로스가 실제로 활동하는 시간이며 이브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에 맞게 십이월 이십사일이 생일입니다. 또한 이날은 하기와라 유키오의 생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당시에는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브 산타클로스가 아이돌이 된 계기는 첫 등장 대사와 데레스테 커뮤니티로 잘 알 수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며칠 앞둔 상황에서 선물을 모두 도둑맞아 빈털터리로 골판지 박스 하나에 몸을 숨기고 있다가 그 모습을 본 프로듀서에 의해 도움을 받게 되고 선물을 모두 잃어 졸지에 백수가 되어버린 이브에게 프로듀서가 일거리를 주게 되면서 아이돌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이브는 항상 주는 쪽이었는데 이렇게 받는 사람 입장이 되어 큰 감동을 받게 되고 이미 선물을 모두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모아 다시 산타로 돌아가도 되지만 아이돌 활동을 계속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참고로 한국판 신데렐라 극장에서는 아이돌이 된 계기가 조금 다른데요. 빈털터리에 백수가 되는 것까지는 똑같지만 산타 옷을 입은 아이돌을 우연히 만나 그들을 자신의 동업자라고 착각하며 도움을 청하게 되고 그대로 아이돌로 데뷔하게 됩니다. 뭐 이로써 모바마스 아니 아이마스 세계관은 현실과 거리가 먼 판타지로 가버렸는데요. 산타를 아이돌로 스카우트해버린 프로듀서도 정말 대단하네요.
그 후 아이돌이 된 이브를 크리스마스뿐만이 아닌 다른 계절에서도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브가 메인으로 나온 신대극장 한편이 과도한 노출로 인해 통편집되어 버리면서 하나의 흑역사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데레마스 공식 코믹스 중 하나인 코믹 앤솔로지에서 자신의 생일을 축하해준 아이돌들에게 몰래 선물을 가져다주며 훈훈한 에피소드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브하면 빼놓을 수 없는 마스코트가 바로 이 녀석인데요. 실제 산타클로스 여덟 마리 순록 중 하나인 브리첸이라고 합니다. 뭔가 웃기게 생겼지만 정말 산타의 순록이 맞으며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다고 하네요. 브리첸은 애니메이션 유카에서 잠깐 등장했으며 데레스테 스노우윙즈의 스테이지에서 이브보다 먼저 등장하여 정작 주인보다 많은 활약을 하기도 했습니다. 역시 크리스마스 하면 이브 산타클로스이기도 하지만 데레마스에서는 크리스마스 최종 보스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특별편 두 번째 아이돌은 모치즈키 히지리입니다. 모치즈키 히지리는 이브 산타클로스와 같은 이벤트에서 상위 보상으로 처음 등장하였고 등장 당시 압도적인 모습으로 보여주며 최종 보스라는 별명을 가진 아이돌입니다. 생일 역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인데요. 참고로 이날은 데레마스 최고 연장자인 히이라기 시노의 생일이기도 합니다. 취미부터 노래이며 노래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아이돌인데요. 목소리마저 아름다워서 우연히 지나가다 노랫소리를 들은 프로듀서 역시 그 재능이 좀 더 빛을 보도록 하기 위해 아이돌로 스카우트합니다. 그리고 히지리의 목소리는 프로듀서뿐만이 아닌 다른 아이돌들의 귀감이 되기도 하는데 특히 열 살 연상인 미즈키 세이라가 히지리에게 노래를 배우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브 산타클로스와 마찬가지로 아직 성우가 배정되지 않아서 우리는 아직 그 아름다운 노랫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는데요. 데레마스에서 크리스마스 하면 대표적인 아이돌이기도 하고 그렇다고 꼭 해당 기간만 등장하는 것도 아니라서 다양한 모습의 히지리를 볼 수 있습니다만 초창기 압도적인 등장을 보여준 데 반해 신데렐라 극장을 제외하고는 큰 언급이 없으며 아직까지 총선 순위에도 올라온 적이 없어서 여러모로 많이 아쉽기도 한 아이돌입니다. 어서 성우가 추가돼서 히지리가 바라는 노래를 통한 감정 전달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알아봅시다 아이돌 크리스마스와 관련 있는 아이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물론 크리스마스와 접점 있는 아이돌은 이둘 말고도 더 있지만 각자 개인 소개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천십칠 년 한 해가 엘티이처럼 빠르게 지나가여 거리는 벌써 연말 분위기가 나는데요. 여러분들도 올 한 해 잘 마무리 지으시고 이번 크리스마스는 따뜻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합니다. 이상 마스터티비의 스위밍힐이었습니다.